지난 이십 년간 뉴욕과 뉴저지에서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앤드류박 변호사가 올해에도 한인사회에 후원금을 전달하는 등 힘든 한인사회에 희소식을 주고 있는데요. 앤드류박 변호사가 장학재단을 설립해 어려운 한인 학생들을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앤드류박 변호사는 본인 자신도 이민 온 부모님 밑에서 자란 코리안 아메리칸으로 직간접적으로 한인 사회의 도움을 받아왔다며 이제는 내가 받은 도움을 한인 차세대를 위해 돕는 것으로 환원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뭐 솔직히 여러 재단과 여러분들이 돈이 필요하다고 들어서 제가 좀 많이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그런 일을 계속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생각한 거는 아니, 만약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나부터 시작하자. 그래서 제가 이 장학금을 생각했습니다. 왜? 나도 한인사회에 도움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한인들의 도움으로 성장한 사람이니 나는 한인사회가 고맙다고 생각해요. 그럼 우리 일 점 오 세, 이 세들 지금 여기서 공부하고 발전하지만 우리 한인사회를 넘어가서 여기를 빠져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다시 성장을 해서 우리 한인사회를 도와줄 수 있는지 그런 목적으로 이런 장학금을 만들어서 of course 공부도 잘해야 되고 가족 형편도 봐야 되겠지만 그런 에세이, 그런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 나는 찾고 싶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저도 나이, 여기 어린 나이에 왔지만 저도 어렸을 때 이런 재단도 없었고 이런 꿈을 아니면 이런 생각을 해보라고 한 사람이 없으니 한번 이런 기회에 이런 talking point를 시작하면 참 재밌는 인재들과 또 재밌는 거를 배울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해서 한번 이런 장학금을 만들었고, 또 재밌는 거는 다른 분들이 저를 같이 협찬하고 싶어서 어떤 분은 오천 불까지 벌써 헌금, 나를 도와주기로 했고, 또 어떤 분들은 단체들이 같이 행사를 하고 싶다고 하니 참 한 가지 아이디어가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 뭐 저도 아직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앤드류박 변호사는 사회 환원 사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뉴저지 추석 대잔치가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칠천 달러를 기부했으며 플러싱 커뮤니티의 경로센터를 찾아 만 칠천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앤드류박 변호사는 자신이 맡은 교통사고 케이스에 대해서도 책임감이 투철합니다. 어떤 교통사고 케이스도 냉철하게 판단해 어렵고 복잡한 교통사고 케이스를 쉽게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사무실을 많이 생각해주고 또 이렇게 우리 찾아주셔서 너무 고맙고, 우리의 첫째 목적은 법률사무소로서 좋은 서비스고, 우리 사무실은 지금 잘 발전이 되고 우리 스태프와 열심히 해서 고객들의 교통사고 고민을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올해에 또 제가 일단은 개인적으로 성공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라도 사람은 사회에 베풀 줄 알아야 되니까 저는 이런 기회에 이 장학재단에 많이 기대를 하시고 저도 많이 기대하면서 진짜 훌륭한 일 점 오 세, 이 세들을 찾아서 우리가 이런 분들을 밀고 일단 다시 기운, 일단 여러 가지 감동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플러싱 노던 백육십이 스트리트를 지나다 보면 앤드류 박의 빌보드 광고를 볼 수 있는데요. 한인으로서는 처음으로 앤드류 박 변호사가 이곳에 빌보드 광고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솔직히 광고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한 사업에 일단 필요한 그거 무기인데, 어 뭐 여러 가지 바, 바, 방법이 있지만 간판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뭐 알다시피 플러싱에 있는 간판의 특징, 조그마고 벽에 붙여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보면 지나가면서 우리 한인타운은 조그만 것들이 벽에 지저분하게 붙여 있고 뭐 그것도 사람들이 하려고 하지만 대표적인 큰 것들은 큰 기업들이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굉장히 유명한 버라이즌 간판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저한테 기회가 생겨서 일단은 제가 이렇게 올리, 올리게 되고, 이거 볼 때 뭐 저는 생각에는 뭐 사람들이 우리 한인타운을 어떻게 볼까? 일단 다른 기업들이 들어와서 한인타운을 대표하는 게 아니라 우리 로컬 기업들이, 우리 로컬 회사들이 잘하고 있다는 거를 한 보여줄 수 있고, 또 우리 한인들 서로 우리 로컬 사업들도 잘하고 있고, 또 우리 어린아이들, 만약 이 세들, 삼 세들도 볼 때도 자기들한테 더 좋은 꿈을 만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것이 한 한인타운의 자존심이 되고 일단은 자랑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이거는 제가 한번 도전해서 올렸습니다. 뭐 요번에 저도 큰 도전을 했고, 인생은 always 도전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분들 다 힘내시고, 이 불경기지만 일단 우리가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다 열심히 일하시고, 저도 이 한인사회에 일단 많은 도움을 받은 사람이니까 계속 베푸는 생각으로, 그리고 열심히 해서 우리 한인 커뮤니티를 일단 다른 커뮤니티한테 자랑스러운 커뮤니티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